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솜브라장인 삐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삐라?
어우, 씨발 뭐야?
놀랐어?
왜? 왜요? 예.
임 삐라 맞죠? 맞는 것 같은데.
누군지 모릅니다. 네.
삐라네. <laughs>
어, 왜 욕을 하세요? 왜? 어, 왜, 아, 형 사랑한다면서 개새끼라면 어떡해? 씨, 개새끼는 아닌데.
아까부터 난 갈래.
예.
예, 삐라 만났다.
음.
형, 저 이제 소원 없어요.
아, 나 유연이 죽일 때마다 죄책감 들어.
아우씨. 캔슬! 아우, 야, 나 뒤진다.
삐라 형.
네, 좀. 아, 집중, 집중할게요.
삐라 형 사랑해.
뭐, 뭐, 뭐 소리가 들리는데.
금방 올게.
아, 잠깐만, 지금 헤드셋 이상하게 됐다.
형, 형 내가 아이디 여섯 개 돌려가면서 형 거 구독 눌렀어요.
됐다.
놀랐어?
배우하고.
아, 게임 집중 좀 할게요. 저 그만 찾아주세요. 게임 터지고 가는데 뭐 계속 또 찾고 있어. 이런 판 특징, 씨, 짐, 그냥. 내만 찾다가 짐.
겐지 뒤에, 겐지 옆에.
오케이, 게임 시작.
확인. 자리 할게요.
에브에도
음. 음. 네, 해킹하러 감.
에브에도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
맞아, 해킹. 멜필. 나이스. 나이스, 라인필.
자리야 조심. 상, 상대 자리야 자탄 쓰겠다.
나이스. 나이스.
난 일 받았어.
잘못하면.
뭐야, 뭐야, 뭐야. 뭐 뒤에 뭐 있니?
아,
나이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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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위치 변환 완료.
뒤로.
해킹 시작.
음. 나 이엠피 거의 돌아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자리야 진짜 필인데. 어, 저건 못 잡.
아까부터 있었는데.
나이스.
자탄 오십이에요.
오, 메르시 개핀데. 나이스.
나이스.
어, 너무 깔끔해.
어.
해킹 시작.
자리야 자탄 쓰겠다.
아, 나 왜 이렇게 미안하지, 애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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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이엠피 있어요.
모여있지 마. 오케이, 확인.
이거 라인 궁 한번 채워보자. 둘이 쓰면 되겠네. 라인님 천천히 기다릴게요, 나.
곧 올게.
알겠.
안녕.
겐지. 겐지 층.
라인 해킹 하겠다. 라인 해킹, 라인 궁 있다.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좋아야.
라인, 라인, 라인.
빼고.
위치 변환 완료.
오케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겐지 어딨니? 겐지 해킹. 겐지 해킹. 나이스.
이제 좀 제대로 해봐.
어, 역시 솜브라 너무 잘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형님 사랑합니다.
음.
아,
에.
형 저랑 결혼할래요?
에?
아니에요.
아니 어제부터 뭐, 왜, 내, 내한테 계속 이상한 꼬이냐?
안녕.
아, 형 너무 좋아, 목소리 진짜.
어? 아니 어, 어제부터
아, 저 사람 유명한 사람이에요?
까봐.
조금요. 구독자 칠 점 오만 명이었어요.
아, 진짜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네.
좆됐다네.
아, 조금.
아, 나 여자 좋아한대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죄송한데요.
아, 제 여자 목소리 내드릴게요, 그럼.
나나나나나나 이엠피 쓸게.
확인.
야, 이거 윈스턴 윈스턴 좀 쫓아 해봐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위치 변환 완료.
다 모았다.
해킹.
윈선 해킹.
윈스턴 딸피야.
나이스. 우! 우후, nice nice nice.
없어요.
자리야 개피. 나이스.
아라컷.
디바 해킹 할게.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빼자. 나이스. 조져 버렸. 나이스.
이거 찢었어, 찢었어.
예.
나 불 붙었어.
와, 솜브라 너무 잘하잖아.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어씨.
와, 이게 싫어요?
¿Me extrañaste?
와.
예. 어, 윈선 뭐야?
어, 물린다. 메르시 내려와, 메르시 내려와.
윈선 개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센스 봐.
야,
야,
이따가
스무스한데.
쟤는 왜 혼자 뛰냐, 윈스턴은.
필요할지도 모르겠.
씨.
깨온다.
디바, 디바 해킹.
어, 뭐지?
디바 해킹. 디바 필. 나이스. 버리고. <laughs> 예.
나 보고 싶었어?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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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Pasas de lanza.
브리기테 해킹, 브리기테 해킹.
브리티 빌베님.
오케이.
나 이엠피 있어.
그 트레. 오른쪽. 트레, 트레, 트레.
이엠피 쓸게.
나 여기 있어.
나이스.
디바 해킹 한 번 더. 예. 뒤에 트레 있나? 뒤에 뭐 있는데?
뒤에, 뒤에 윈스턴 있어요.
뒤에 윈선, 오케이. 윈선. 윈선.
아, 메르시님 thank you.
필, nice, nice, nice.
디바 하나. 디바 쪄. 그냥 냅두자. 역풍할 수 있어요, 솜브라 형.
어, 아니.
알았어요, 형님.
어.
놀랐어?
삐라 형 사랑해.
약간 빼고. 집결, 집결. 어, 나 체력심 뭐야?
집결, 집결, 집결.
삼백오십 대에서.
¿Me extrañaste?
아, 이게 안 돼. 옛날 같으면 해킹 됐을 텐데.
바탄 있어, 이번에.
에, 윈스턴 딸피야.
오, 디바, 디바 해킹 했는데 바로 자탄 쓰는 센스 좋아요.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브리기테. 브리기테 해킹.
아, 이거 솜브라 버프다, 이.
못했다. 빼고, 빼고, 빼고.
솜브라 버프.
어. 수민님 어서오세요.
위치
이거 리얼 삐라, 삐라
반갑습니다.
변환기
아, 이거.
버프.
설치 완료.
예.
에게도
형, 이거 유튜브 각 잡아주세요.
에?
아니에요.
위치 변환 완료.
미...
형, 사랑해요.
어, 집중, 집중. 트래킹.
진짜 사랑해요, 형.
나이스. 나 이엠피 있어.
아이, pobrecito.
나 이엠피 쓸게.
아까부터
와, 형 지금 어떻게 이게 벌써 차? 어, 핵이야?
윈선 궁 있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어, 케어있어, 케어있어.
윈선 해킹. 존 앞에. 개패셈. 우 괴물이다, 괴물. 윈선 필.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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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트니 뒤로, 브리트니 뒤로.
나이스. 브리기테 필.
않아요.
다다다다다다.
해킹.
아나, 아나 해킹.
하나, 하나, 하나.
뭐야, 윈선 어디 갔어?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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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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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나 해킹. 메르시 보자. 메르시 필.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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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트리서 여행 빠지고.
트레 있어.
나 이엠피 있다.
나이스.
비비나, 비비나요? 못 비비나요?
항상 백도는 남겨둬.
보다.
음.
<clears throat> 나이스.
삐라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진짜 너무 사랑해요 형 진짜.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 나 부담, 아, 나 부담스러워. 나, 아니, 내 여자 좋아해요. 예.
아니 형 그럼 나 여자가 될게. 오빠!
예? 아, 나 무서워. 아, 오늘 왜 첫 판부터 왜 이래.
형 죄송해요.
예.
그만 나갈게요.
예, 아, 예, 아, 아니야, 아니야. 예. 아, 이게 좀 약간 부담, 부담스러울 뿐이야.
형 사랑해.
아니, 근데 나는 항상 이, 그 뭐야, 남한테 피해 줄까봐 저 사람들 나 모르잖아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하면, 이거 봐봐, 게임 이겼으니까 다행이지.
아니 아 그럼
졌으면 어떡할 거예요.
아 그래서 빡게임했어요. 그 게임할 때 형 안 찾고.
예.
<laughs> 아누비스야?
음.
아누비스.
아 맞아. 아 아누비스.
아니, 그러니까 난 존중해. 뭐 남자를 좋아하고 여자를 좋아하고 남자가 남자 좋아하고 뭐 그런 거 다 존중해. 아, 나도 근데 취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뭐 내 자유 아이가. 나 씨 남자 좋아해? 아, 남자, 아, 씨 여자 좋아한다니깐요.
야, 제한했으면 안, 안 나가줬는데 저거.
예.
아 삐라 형 친추 받아줘요. 솔직히 진짜. 아 형. 아, 어떻게 형을 만나지?
예. 아, 예.
진짜.
그 이 판 끝나고 받을게요.
아, 알았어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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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게임은 이기고.
사랑해요 형. 형 듀오 돼요?
예.
형 듀오 돼요?
디오는 안 돼요.
공격력
예. 저 저 혼자 예,
듀오는 안 돼요?
이제 좀 제대로 해봐.
전 저 혼자 게임하는 거 좋아해서.
아이디 돌려가면서 형 거 구독 많이 누를게요 더.
예. 아우, 예, 감사합니다. 네.
형 더 많이 버세요.
네, 감사합니다.
형 힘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네. 아, 네. 어, 어제부터 계속 이상한 흐름으로 가고 있네, 방송이 이거.
아 너무 좋아.
누가 이씨 내 그렇게 하나.
진짜 너무 좋아.
아, 난 정체성이 확립된 사람이에요. 잉?
이거 게이 아니죠? <laughs>
<laughs> 어, 나, 무- 아, 나 무서워.
나 존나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야? 오케이 오케이.
나 뒤지게 좋아하거든요.
어, 겐지, 겐지 반. 아, 손목 아프다.
오케이.
오케이. 자, 약간 바꿀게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쟤 라인 이제 왔다. 라인, 라인 이제 왔다.
나 여기 있어.
솜브라님은 뭐야?
라인 해킹.
주캐 뭔데요?
라인, 라인, 라인 게임 안 하는데?
솜브라요.
에?
솜브라요.
아 주캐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하지.
걔도 솜브라예요.
뭔데, 뭔데, 뭔데? 둠비필, 나이스.
아 에임 봐 미쳤어.
금방 올게.
혹시 이 형의 에임 연습법은 남다른.
아까부터
자리야 해킹 할게. 자리야, 잘해보자. 나이스.
Adelante.
그 다음에, 아, 그거 볼마우스.
아 에임 봐.
아, 볼마우스래.
야.
미친 또라이인가? 브리기테. 아, 야, 오늘 이상해.
위치 변환 완료.
형 사랑해.
예, 예. 어, 어, 아이, 좀 조용히 하세요.
형 에임 보고 쌀 뻔.
지금 저 정신이 오락가락하니깐요.
나 찾는 거야? 곧 올게.
예.
해킹 시작.
정크랫 해킹. 정크랫 해킹.
어떻게 삐라를 만나지? 아,
그쪽 혼자 보자.
나 리얼 너무 행복한 거 아니냐 이거?
<clears throat> 오케이.
사랑해요. 유튜브 각 잡아주세요.
나, 나 이엠, 이엠피 거용.
오케이.
쟤네, 쟤네 방벽 다 빠졌다.
위치 변환기 설치. Apagando las luces.
들어가자.
와 미쳤다.
Adelante.
비행기 다 뜨는 거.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나이스. 그 다음에 겐지, 겐지.
오케이.
나 불 붙었어.
겐지, 아, 겐지 돌아왔다.
날 건드리면 널.
별로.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나이스.
삐라 이제 잘하네요.
아이고.
전에 조금 슬럼프도 슬럼프 떴더니.
에? 아.
전에 뭐냐 영상 올라온 거 봤어요.
에. 오늘 오늘 뭐 뭘로 할게?
형 사랑해요.
예, 친 친추 안 받을게요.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음.
아, 뭐야, 왜 또 나 아니야.
올랄라.
아,
와, 브리기테다.
형, 자, 다음에 만나요.
아, 고마워요.
너무 좋아 진짜.
야, 이엠피 안 했으면 못 잡았네.
어, 어떻게 저렇게 와 너무 좋다. 오 깔끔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 역시 그만은 그마다.
음.
구독 눌렀어? 꾹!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유바. 큐.